아,
먹는 거에 돈 쓰자. 오늘 돈, 내일 돈 많이 아꼈으니까.
와.
아이고, 씨발 새끼. 여기 다 쓸리고 발목 나가고. 이쪽은 왜 쓸렸냐? 왼쪽으로 넘어지는데? 오른손은 안 다쳤잖아. 여기 다 쓸리고. 와.
왜? 여기 어때?
와, 개징그러워.
어떤데?
내일부터는 승환이의 모알보알이 시작됩니다. 이난이는 없는.
조니워커 그린, 마르게리타, 까르보나라, 그다음에 돼지고기 시켰고요. 밥도 하나 시켰어요. 핫소스, 파인애플 쉐이크, welcome drink. 음.
맞지?
바비큐인데? 진짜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지? 아.
진짜 잘 구웠다.
바로 숙소 앞이 바다뷰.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쩔뚝이. 많이 먹어, 맛있어. 밥이랑. 찰밥 먹을래?
어?
찰밥? 연잎에 싼 찰밥.
어. 뭐 어디 있었어?
요거 약간 로컬 느낌이다.
어디 있었어?
여기, 여기 있던데?
아.
음, 맛있지?
응.
연잎밥 맛없어?
아, 맛있네. 질겨 맛있네.
그 잎도 먹는 건 아니다.
이거 먹었는데?
입을 먹었다고?
어.
입은 그냥 싸져 있는 거야.
아, 그래?
어.
먹었는데?
<laughs>
삼각김밥처럼 먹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입은 그냥 싸놓은 거지.
아.
와, 대박이다. <laughs>
먹어도 되는 건가? 이거 플라스틱 아니야? 이거?
풀이지, 풀. <laughs> 맛있어? 왜 질겼다고? 자, 오늘은 세부 여행 이 일차입니다. 동생이 많이 아파서 혼자 스노클링하러 나갔다 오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숙소 앞에 private beach가 있습니다.
여기는 모알보알의 화이트 비치라고 어, 해변이 하얀색이라서 화이트 비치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준비하고 바다로 들어가겠습니다. 와, 근데 이 해변에 저밖에 없어요. 한번 바닷속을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얼마 안 온 것 같은데 숙소가 저 멀리 보입니다. 물이 계속 얕아가지고 저기까지는 가야 깊어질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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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보니 너무 멀리 와서 돌아가기가 너무 힘드네요. 아, 아, 구름이 너무 예쁩니다. 우리 숙소가 어딘? 아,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와, 떨리기 떨리기.
아, 또 지나가네.
와, So far here. I thought there only in the town.
야,
Uh, sorry.
어, 어, 야, 아, thank you,
Oh, yeah, yeah, yeah. Thank you. Very far. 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Careful, careful.
예?
Be careful.
어,
아, 오케이.
Slowly, slowly.
Bye bye.
바이바이.
Thank you. 여기가 그 자리 아닙니까?
그러네.
여기가 그 사고의 명당 자리.
아, 여기 이거 자갈 밟고 여기서,
여기가. 아, 어. 여기서 자가밟고.
그러니까 여기 돌다가 여기 이 자갈 밟고 슬라이딩 해서 이제 반납하러 먼저 갈까?
그래?
아니면 거기 마을 가는 길에 둘러보고?
가는 길에 말 둘러보고.
약국은 어디 있지?
약국 가는 길에 있었어.
아,
한번 보여줘?
어, 얘 물 사 먹는 거야?
어. 근데 일 페소인데 해서 어.
사 먹자. 어, 아, 저기 있는 봉투로?
그 이 안에 있는 건 깨끗하지. 요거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나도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 넣고 일 페소 넣으면은 물이 나와.
우와,
신기하지?
나도 해볼래.
그래. 일 페소.
바로 나오네. 미리 준비 안 하면은 틀리겠다.
어. 그지?
양이 어때? 이렇게
딱 한 입.
아, 시원하다.
어, hello.
아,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이건, 이건 pork? Pork? Chicken?
치킨.
Thank you.
Thank you.
짜잔.
음, 맛있다.
음.
오,
이거 소세지 맛, 이거 오늘 아침 먹은 거잖아.
thank you. Thank you. 어, thank you. 오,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사고로 만 페소를 지출을 했고요. 사고 내용으로는 이 왼쪽 핸들이 좀 주저앉아가지고 부품을 구매를 해야 되는데 혼다 제품이라 삼십 일이 걸린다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삼십 일 동안의 배차료가 이제 이백오십 페소 곱하기 삼십 일에서 칠천오백 페소가 일단 나왔고, 그게 지출 내용으로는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왼쪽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가 부서졌고 미묘한 스크래치, 스크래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음. 음. 핸드폰 거치대가 부러졌어.
어, 핸드폰 거치대가 부러졌고, 어, 그 정도 해가지고 이제 만 페소가 나온 거지.
날아갔어.
마음이 아픕니다. 어, 맛있겠다.
Crispy pata. 족발을 튀긴 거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어, one San Miguel.
명동 이십사.
Korean street food가 있다. 뭐 먹을래?
그냥 닭꼬치?
응? 하나?
한 두 개?
두 개? 그래? Thank you.
드디어 체크인 삼십 분 남겨두고 도착했습니다.
와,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칠 분. 체크인 마감이, 마감이 열두 시예요. 어, 진짜 한숨도 못 잤어.
그러니까. <laughs>
쫄려가지고.
아, 이거 오래 걸리네. 자, 이렇게 뭔가 짧지만 굵었던 세부 여행이 끝나갑니다. 상처만 남았네요, 제 몸에. 하지만 마음속에는 좋은 추억들이 남았어요. 여러분도 항상 조심하시고 행복한 여행, 행복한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제 여기 있던 주민분들이 저를 완전 도와줬습니다.
맞아. Thank you.
안 계시나?
뭐 아무도 없지만.
Thank you.
Really thank you.
다 일 나갔나?
그런가 봐. 아니면 이 시간에 안 나올 수도 있어, 더워서.
음. 어, 소리가 들렸는데?
어?
아니. 아닌가?